상상해 보십시오. 브라반트의 아침을 뒤덮은 짙은 안개는 낭만적인 수증기가 아니라 거대한 무덤에서 피어오르는 차가운 숨결이었습니다. 지난밤 내내 쏟아진 폭우로 인해 군대의 발밑에 있는 대지는 대여 이상 단단한 기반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검고 끈적거리는 액체 괴물처럼 변해버린 물리법칙이 지배하는 거대한 늪이자 덫이었습니다. 수만 개의 가죽 부츠와 수천 개의 포병 바퀴를 집어삼킬 준비를 마친 이 진창 앞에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르카유 농장 밖에 거친 나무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대 전 유럽의 운명을 손바닥 뒤집듯 바꾸었던 그의 손은 이제 복통을 억누르기 위해 배를 움켜쥐고 있었고, 아편과 수면 부족으로 퀭해진 눈은 질척이는 땅바닥을 뚫어지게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군의 거대 포병대인 그랑 배터리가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그것은 군사작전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중력과의 처절한 사투에 가까웠습니다. 나폴레옹이 가장 신뢰했던 이 강철의 괴물들은 칠 파운드라는 살인적인 무게를 지니고 있었지만 지금 이 순간 그 무게는 적을 향한 위협이 아니라 아군을 옭아매는 족쇄가 되어 있었습니다. 수백 명의 포병들이 달라붙어 바퀴살을 밀고 당길 때마다 젖은 땅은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바퀴를 더 깊은 곳으로 빨아들였습니다. 제롬 보나파르트는 전장의 좌측면에서 치명적인 오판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황제의 동생이라는 직함이 주는 무거운 압박감 때문이었는지 그는 단순한 양동작전으로 계획되었던 우구몽 농장 공격을 전면적인 자존심 싸움으로 변질시켰습니다. 병사들은 사과나무 과수원을 가로질러 빗발치는 총탄 속으로 몸을 던졌지만 그들이 마주한 것은 적의 약점이 아니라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우구몽의 거대한 오크나무 대문은 이날 전쟁의 또 다른 주인공이었습니다. 수백 발의 머스킷 소총 탄환이 나무에 박히고 도끼를 든 프랑스 공병들이 미친 듯이 문을 찍어내렸지만 굳게 닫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구몽은 프랑스군을 집어삼키는 블랙홀이 되어 병력을 무의미하게 소모시켰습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 데를롱 백작의 제일 군단이 마침내 진격을 시작했을 때 일만 육천 명에 달하는 프랑스 보병들은 좁고 깊은 밀집 종대 대형을 이루어 마치 하나의 거대한 쇳덩어리처럼 언덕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성인 남자의 가슴 높이까지 자란 호밀밭은 밤새 내린 비를 머금어 병사들이 헤치고 나아갈 때마다 차가운 물기를 뿜어내며 행군 속도를 늦췄습니다.
이 거대한 밀집 대형은 치명적인 구조적 결함을 안고 있었습니다. 오직 맨 앞줄에 선 사람들만이 머스킷 소총을 들어 올려 사격할 수 있었고, 그들 뒤에 선 수천 명의 병사들은 전우들의 등에 시야가 가려진 채 무방비 상태로 걸어가는 거대한 고깃덩어리에 불과했습니다. 영국군의 산탄과 소총 사격이 이 거대한 인간 덩어리를 강타했을 때 쓰러진 병사조차 바닥에 눕지 못한 채 전우들의 몸에 끼어서서 죽었습니다. 데를롱의 거대한 보병 군단이 영국군 방어선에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했을 때 전장의 혼란 속에서 가장 이질적이고 기묘한 실루엣 하나가 전열의 최전방으로 나섰습니다. 토미오스 픽턴 장군. 그는 화려한 금장 제복과 깃털 장식 모자 대신 허름한 민간인 코트를 입고 머리에는 신사가 쓰는 검은색 중절모인 톱 해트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의 명령이 굉음과 연기를 뚫고 울려 퍼진 순간 물리학은 잔인한 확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프랑스군 진영에서 날아온 머스킷 탄환 하나가 공기를 찢고 날아와 픽턴의 관자놀이를 정확히 관통했습니다. 챙이 넓은 중절모가 허공으로 튀어올랐고 영국의 가장 용맹한 지휘관은 말 위에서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죽음은 소리 없는 슬로모션처럼 병사들의 망막에 각인되었지만 그것은 패배의 신호탄이 아니라 광기의 기폭제가 되어 영국군의 반격을 이끌어냈습니다. 영국군 중기병 연대 스코츠 그레이스가 전장에 등장한 순간 그것은 통제된 군사작전이 아니라 통제 불능의 자연재해와 같았습니다. 잿빛 말들을 탄 거구의 기병들은 무너지는 데를롱의 보병들을 말발굽 아래 짓밟으며 피에 굶주린 짐승처럼 전진했습니다. 그 순간 승리의 도취감은 지휘관의 절박한 복귀, 나팔 소리마저 차단해 버렸습니다. 그러나 생물학적 한계는 냉혹했습니다. 무거운 기병과 강철 장비를 싣고 젖은 진흙탕을 질주한 회색 군마들은 이미 탈진 상태였습니다. 말들의 입계는 허연 거품이 끓어올라 재갈을 뒤덮었고 나폴레옹이 급파한 프랑스 창기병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때 잔혹한 무기기하학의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스코츠 그레이스가 휘두르는 기병도의 리치는 짧았고 창의 길이는 압도적으로 길었습니다.
프랑스군의 용장 중의 용장, 미셸 네원수는 자욱한 포연 속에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망원경은 더 이상 정밀한 관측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유황 연기와 먼지, 그리고 습기로 뿌옇게 흐려진 렌즈는 전장의 진실을 왜곡하는 프리즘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흐릿한 시야 너머로 몽생장 언덕 위에 영국군 전열이 뒤로 물러나는 듯한 움직임이 희미하게 포착되었습니다. 사실 그것은 부상병들을 후송하거나 포격 범위를 피해 잠시 대열을 뒤로 물리는 방어적 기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승리에 대한 강박과 전투의 열기에 뇌가 잠식된 네원수는 이 불분명한 시각 정보를 적의 전면적인 패주라는 치명적인 환각으로 해석했습니다. 이 순간 지휘관에게 필수적인 냉철한 판단 회로는 끓어오르는 혈기에 의해 완전히 차단되었습니다. 그는 보병의 지원 여부를 확인하거나 포병의 사각을 계산하는 기본적인 절차를 모두 건너뛰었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지휘도를 허공에 휘두르며 제국의 모든 기병에게 전면 돌격을 명령했습니다. 그것은 군사작전이라기보다는 언 자살 행위에 가까웠습니다. 보병의 지원 사격도 없이, 포병의 엄호도 없이, 오직 말과 칼만으로 방어 태세를 갖춘 적진을 향해 돌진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 하나로 프랑스군의 가장 소중한 전략 자산인 기병 군단이 돌이킬 수 없는 죽음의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일만여 마리의 군마가 진흙탕을 박차고 언덕을 향해 내달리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도망치는 적을 추격하는 사냥꾼이 아니라 잘 준비된 강철의 덫을 향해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거대한 짐승 떼와 같았습니다. 망원경 렌즈에 묻은 작은 얼룩 하나와 판단의 조급함이 결합하여 제국을 지탱하던 마지막 예비 전력을 허공으로 날려버리는 비극적인 나비 효과가 시작된 것입니다. 오천 명의 프랑스 흉갑기병이 언덕을 넘어 쇄도했을 때 대지는 문자 그대로 비명을 질렀습니다. 강철 흉갑을 입은 기수들과 육중한 군마들이 만들어내는 운동 에너지는 살아있는 해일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 거대한 강철의 파도가 언덕 정상에 도달했을 때 그들이 마주한 것은 도망치는 패잔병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하학적으로 완벽하게 배치된 붉은 벽돌, 바로 영국군 보병들의 방진이었습니다. 수백 명의 보병이 등을 맞대고 사각형을 이루어 사방으로 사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솥을 퍼런 총검을 숲처럼 곤두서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생물학적 본능이 물리학적 충돌을 거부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아무리 잘 훈련된 군마라도 날카로운 강철가시가 빽빽한 벽을 향해 스스로 몸을 던져 자살하지는 않습니다. 맹렬한 기세로 돌진하던 말들은 방진 앞에서 급제동을 걸거나 양옆으로 급격하게 방향을 틀었습니다. 직선의 파괴력을 가졌던 기병의 돌격은 방진 사이를 정처 없이 맴도는 소용돌이로 변해버렸습니다. 거대한 운동 에너지가 순식간에 제로 상태로 소멸해버린 것입니다. 이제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멈춰버린 기병은 말 위에 앉은 거대하고 느린 표적에 불과했습니다. 방진 내부의 영국군 병사들은 코앞에서 맴도는 프랑스 기병들을 향해 냉혹하고 기계적인 사격을 퍼부었습니다. 준비, 조준, 발사. 강철 흉갑에 총알이 튕겨나가는 쇳소리와 말들의 단말마가 뒤섞였습니다. 기병들은 긴 칼을 휘두르며 방진을 깨뜨리려 했지만 총검의 숲은 너무나 견고했고 말들의 공포는 너무나 컸습니다. 프랑스 제국의 자존심이었던 중기병들은 적의 진영을 유린하러 왔다가 스스로를 가둔 인간 미로 속에서 무력하게 도륙당했습니다. 그것은 전투라기보다 잘못된 물리 법칙을 적용한 결과 치러야 했던 끔찍한 비용이었습니다. 전장의 중심부, 가장 치열한 살육이 벌어지는 몽생장 언덕 위에서 웰링턴 공작은 마치 태풍의 눈처럼 기이한 정적 속에 서 있었습니다. 맹렬한 프랑스 기병대가 사방에서 붉은 벽돌 같은 영국군 방진을 두들기고 있었지만 웰링턴은 칼을 뽑아드는 대신 조끼 주머니에서 은색 회중시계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의 엄지손가락이 시계 뚜껑을 어루만질 때마다 초침은 무심하게 흘러갔고 그 째깍거리는 소리는 포성보다 더 무겁게 전장의 시간을 지배했습니다. 그는 지금 병사들의 목숨을 담보로 시간을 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물리학의 법칙상 저 무거운 갑옷을 입은 기병들이 무한정 달릴 수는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굳건히 버텨라. 그의 짧고 건조한 명령이 연기 자욱한 공기를 갈랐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공포에 질려 와해되려는 인간의 본능을 억제하는 강철 같은 주문이었습니다. 병사들은 눈앞에서 동료가 쓰러지고 머리 위로 프랑스군의 기병도가 춤을 춰도 시계를 보며 버티는 지휘관의 그 냉혹한 침착함에 의지해 발을 땅에 박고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웰링턴은 프랑스군이 스스로의 무게와 속도에 지쳐 떨어져 나가기를 기다리는 잔인한 인내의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웰링턴의 편이었습니다. 그의 시계바늘이 한 바퀴 두 바퀴 돌 때마다 프랑스 군마들의 거친 숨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돌격의 속도는 눈에 띄게 느려졌습니다. 한때 위풍당당했던 미셸 네의 기병대는 이제 진흙탕 속을 허우적거리는 지친 짐승떼로 전락하고 있었습니다. 웰링턴의 회중시계는 단순한 시간 측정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프랑스군의 운동 에너지가 바닥나고 있음을, 그리고 제국의 운명이 기울고 있음을 측정하는 엔트로피 측정기였습니다. 그가 버텨낸 일 분 일 초가 나폴레옹의 몰락을 앞당기고 있었습니다. 오후 네 시 삼십 분, 전장의 동쪽 지평선을 가린 숲속에서 제국의 종말을 알리는 검은 그림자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나폴레옹이 그토록 기다리던 그루시 원수의 프랑스 지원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게프하르트 레베레이트 폰 블뤼허 원수가 이끄는 프로이센군, 이른바 검은 군단이었습니다. 칠십이 세의 노구에도 불구하고 블뤼허는 병사들에게 진격을 외치며 진 흙탕길을 뚫고 왔습니다. 그들의 검은 제복은 이미 본래의 색을 잃을 정도로 흙탕물에 절어 있었고 병사들의 얼굴은 피로가 아니라 나폴레옹에 대한 뿌리 깊은 증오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이들의 등장은 단순한 병력의 증원이 아니라 전장의 기하학적 구조를 완전히 파괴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웰링턴과의 정면 승부에 모든 것을 걸고 있던 나폴레옹의 계산식의 측면이라는 치명적인 변수가 강제로 대입된 것입니다.
이제 프랑스군은 앞뒤로 적을 상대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 즉 양면 전쟁의 늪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웰링턴을 꺾기 위해 아껴두었던 예비 병력의 절반을 급하게 떼어내어 플랑스누아 마을로 보내야만 했습니다. 검은 제복의 프로이센군이 측면을 파고들면서 프랑스군의 승리 방정식은 생존 방정식으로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나폴레옹이 쥐고 있던 자원은 한정되어 있었으나 막아야 할 구멍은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전술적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자원 고갈의 시작이었습니다. 나폴레옹은 마침내 제국의 심장부를 뜯어내어 전장의 진흙탕 속으로 던져 넣었습니다. 오후 희엽시 서쪽 하늘이 핏빛으로 물들기 시작할 무렵 황제는 최후의 예비병력인 황실 근위대에게 징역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십 년 동안 이어진 유럽 정복 전쟁의 살아있는 화석이자 나폴레옹이라는 거대한 권력 구조를 지탱하는 가장 단단한 기둥이었습니다. 결코 패배한 적이 없었던 이 불패의 신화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죽어가던 프랑스군 전체에 기이한 생명력이 다시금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병사들은 그들의 등장을 승리의 보증수표로 여기며 마지막 남은 아드레날린을 쥐어짜냈습니다. 근위대의 행군은 전장의 물리학을 거스르는 듯한 위압감을 뿜어냈습니다. 그들이 착용한 높이 솟은 곰털 모자는 병사들의 키를 삼십 센티미터나 더 커 보이게 만들었고 자욱한 연기 속에서 그들을 인간이 아닌 거인들의 군단처럼 보이게 하는 시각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십 년 이상 전장을 누비며 살아남은 베테랑들의 눈빛은 차가웠고 그들의 발걸음은 웰링턴의 중앙방어선을 부수기 위한 하나의 거대한 공성망치처럼 정확하고 묵직했습니다. 북소리가 대지를 울릴 때마다 근위대는 적의 포화 속으로 한 걸음씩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것은 전술적 기동이라기보다는 운명에 맞서는 제국의 마지막 자존심이 형상화된 거대한 종교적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철저히 계산된 도박이 아닌 절망적인 올인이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이미 프로이센군에 의해 측면이 갉아먹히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가진 유일한 희망은 이 거인들이 영국군의 중앙을 물리적으로 분쇄하여 전장의 균형을 강제로 맞추는 것뿐이었습니다. 근위대가 진흙을 밟으며 언덕을 오르는 동안 황제는 창백한 얼굴로 그들의 뒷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저 검은 곰털 모자의 물결이 멈추는 순간 프랑스 제국이라는 거대한 건축물도 그 즉시 붕괴할 것임을 그는 본능적으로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근위대가 언덕의 정점에 도달했을 때 그들의 시야에 들어온 것은 텅 빈 능선뿐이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대지의 이치가 뒤집혔습니다. 영국군 메이틀랜드 장군의 일어섰이라는 외침이 천둥처럼 울려 퍼지자 발목 높이의 호밀밭 속에 납작 엎드려 있던 오백 명의 영국 근위연대가 마치 땅에서 솟아난 붉은 유령들처럼 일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마술이 아니라 완벽하게 통제된 매복이자 웰링턴이 준비한 가장 잔인한 함정이었습니다. 프랑스군은 텅 비어있던 공간이 순식간에 견고한 붉은 벽으로 변하는 초현실적인 광경에 얼어붙었습니다. 불과 이십 미터, 서로의 눈동자 색깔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치명적인 근거리에서 영국군의 머스킷 소총 홍백정이 동시에 불을 뿜었습니다. 발사! 이 명령과 함께 쏟아진 납탄의 폭풍은 프랑스군에게 단순한 부상을 입힌 것이 아니라 그들의 대열 자체를 물리적으로 분쇄해 버렸습니다. 거대한 곰털 모자를 쓴 근위대원들의 최선두열이 마치 낫에 베인 밀처럼 일제히 뒤로 넘어갔습니다. 인체가 총갈의 충격량을 이기지 못하고 튕겨나가는 소름 끼치는 소리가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무적이라 불리던 프랑스 근위대의 전진 운동 에너지는 이 단 한 번의 일제 사격으로 완전히 소멸했습니다. 뒤따르던 병사들은 앞줄의 전우들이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지는 모습에 발이 묶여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재장전을 하거나 대열을 정비할 틈도 없이 영국군은 총검을 겨누고 맹렬히 돌격해 왔습니다. 프랑스 제국의 가장 단단한 주먹이 영국이라는 강철벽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심리적 충격은 물리적 타격보다 더 컸습니다. 그들이 멈췄다는 사실, 천하무적 근위대가 전진을 멈췄다는 그 사실 자체가 프랑스군 전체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치명적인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이름 없는 한 프랑스 근위대 병사가 등을 돌리는 순간 제국의 척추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평생을 전진만 해왔던 베테랑이 공포에 질려 머스킷 소총을 진 흙탕에 내던지며 내뱉은 비명, 근위대가 후퇴한다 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패배를 인정하지 않던 집단 최면이 깨지는 소리이자 제국의 사망 선고였습니다. 그의 발밑에는 황제의 영광을 상징하던 황금 독수리 깃대가 처참하게 짓밟혀 진흙 속에 반쯤 파묻혀 꺾여 있었지만 아무도 그것을 다시 주워 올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신성한 상징이 진흙 범벅이 된 채 버려졌다는 것은 더 이상 지켜야 할 가치가 사라졌음을 의미했습니다. 이 단말마 같은 외침은 빛보다 빠른 속도로 전장에 퍼져나갔습니다. 근위대가 후퇴한다. 이 문장은 전염성이 강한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되어 아직 싸우고 있던 일반 병사들의 뇌리에 꽂혔습니다. 불패의 신화가 무너지는 것을 목격한 순간 병사들을 지탱하던 심리적 방파제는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적과 싸우는 군인이 아니라 살기 위해 도망치는 군중으로 전락했습니다. 규율은 증발했고 오직 원초적인 생존 본능만이 남았습니다. 군대는 더 이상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공포에 질려 흩어지는 거대한 인간의 파편들이었습니다. 장교들이 칼을 빼들고 도주하는 병사들을 막으려 했지만 이미 무너져 내린 사기의 둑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나폴레옹 제국을 지탱하던 가장 강력한 결속력은 외부의 적이 아닌 내부에서 터져나온 우리는 졌다는 믿음 하나에 의해 모래성처럼 허물어지고 있었습니다. 공포는 전염병처럼 번져나가 조직적 저항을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수만 명의 병사는 하나의 거대한 혼란 덩어리가 되어 어둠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비명을 지르는 혼돈의 중심에서 유령처럼 창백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그의 주위에서는 한때 그를 신처럼 받들었던 군대가 공포에 질린 군중으로 변해 흩어지고 있었지만 황제의 귀에는 그 소음이 들리지 않는 듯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고 위통으로 인한 식은땀은 전장의 검은 화약 가루와 뒤섞여 그의 뺨 위로 굵은 자국을 남기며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땀인지 눈물인지 분간할 수 없는 제국의 마지막 체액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야망이 불타오르는 냄새와 피냄새가 진동하는 공기를 마지막으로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이것은 패배의 냄새가 아니라 한 시대가 물리적으로 소멸하는 냄새였습니다. 하위병들이 그를 급하게 마차로 이끌었습니다. 그가 마차의 나무 발판을 밟고 올라서는 그 순간은 단순한 탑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역사의 주연 배우 자리에서 내려와 도망자라는 비참한 역할로 강제 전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마차 안의 어둠 속으로 몸을 숨기자 밖에서 들려오던 자신의 목숨은 스스로 구하라 는 병사들의 처절한 비명은 두꺼운 유리창 너머로 멀어졌습니다. 마차의 문이 닫히는 둔탁한 소리는 마치 관 뚜껑이 닫히는 소리처럼 무겁고 확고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 좁은 공간 안에서 나폴레옹은 더 이상 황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병든 육체를 가진 지친 중년 남자에 불과했습니다. 마부의 채찍 소리와 함께 마차가 진흙탕을 튀기며 어둠 속으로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바퀴가 굴러갈 때마다 프랑스 제국의 영토는 축소되었고 그가 남겨두고 떠난 수만 명의 병사는 이제 지휘관 없는 고아들이 되어 프로이센 기병들의 칼날 아래 무방비로 노출되었습니다. 황제가 전장을 이탈함으로써 군대의 중추신경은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조직은 마비되었고 남은 것은 오직 살육뿐이었습니다. 천팔백십오 년 유월 십팔 일 밤, 나폴레옹은 자신의 군대를 뒤로 한 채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그와 함께 프랑스의 영광도 영원히 닫힌 마차 문 뒤로 사라졌습니다. 전투의 굉음이 멈춘 워털루의 밤은 평화가 찾아온 시간이 아니라 또 다른 종류의 지옥이 문을 여는 시간이었습니다. 달빛조차 구름에 가려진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진흙탕 위로 작은 랜턴 불빛들이 반딧불이처럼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구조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지역 농민들과 탈영병들로 구성된 인간 하이에나들, 즉 약탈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총이나 칼 대신 차가운 쇠 펜치와 망치가 들려 있었고 그들의 눈은 죽은 자들의 명예가 아닌 그들이 지닌 귀중품만을 탐욕스럽게 쫓고 있었습니다. 아직 숨이 붙어있는 부상병들의 신음소리가 바닥에서 들려왔지만 약탈자들은 그 소리를 무시하거나 조용히 시키기 위해 망설임 없이 마지막 일격을 가했습니다. 가장 끔찍한 작업은 시체들의 입안에서 벌어졌습니다. 젊고 건강한 병사들이 대거 전사한 이 전장은 당시 유럽의 치의학계에 있어 거대한 자원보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약탈자들은 굳어가는 시체의 턱을 억지로 벌리고 펜치를 집어넣어 생니를 뿌리째 뽑아냈습니다. 비벼가 부러지는 소리와 잇몸이 찢어지는 소리가 밤새도록 들판을 채웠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수만 개의 치아들은 자루에 담겨 영국으로 밀수출되었고 훗날 부유한 귀족들의 입안을 채우는 틀니, 이른바 워털루 치아가 되었습니다. 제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병사들의 신체 일부가 결국 적국 귀족들의 식사를 돕는 도구로 팔려나가는 기막힌 아이러니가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장교들의 주머니에서는 금화와 회중시계가 털렸고 병사들의 몸에서는 단추와 군화가 벗겨졌습니다. 날이 밝아올 무렵 그 웅장했던 군대는 발가벗겨진 고깃덩어리들의 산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야망도 웰링턴의 승리도 이곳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이곳에는 오직 죽은 자를 뜯어먹고 사는 산자들의 잔혹한 경제 논리만이 존재했습니다. 위대한 제국의 몰락은 장엄한 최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흙탕 속에서 이빨이 뽑히고 옷이 벗겨진 채 썩어가는 차가운 생물학적 분해 과정일 뿐이었습니다. 역사는 승리자를 기억하지만 땅은 그저 시체를 삼킬 뿐이었습니다.